여러분 안녕하세요. 퇴근이 빨라진 엑셀 바쁜아빠TV의 바쁜아빠입니다. 오늘 43강 필터 항목 중에 숫자 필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자 필터 지난 시간에 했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숫자 필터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필터 내용은 방법은 동일한데 어떤 항목을 필터하냐에 따라서 문자 필터냐, 숫자 필터냐, 그리고 색깔 필터냐 여러 가지 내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내용은 동일하기 때문에 앞선 강의를 못 보신 분들은 이번 강의에 이 정의와 방법과 단축키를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의는 원하는 항목만 필터하는 게 필터에 대한 기능이고요. 방법은 홈 탭에 정렬 및 필터, 홈 탭에 정렬 및 필터에 깔때기 모양을 누르시면 필터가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 탭에 있는 깔때기 모양을 눌러도 가능합니다. 또한 단축키로는 컨트롤과 Shift 영문자 L을 누르면 가능합니다. 자, 앞선 강의와 이전 강의를 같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제가 숫자에 대한 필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숫자 필터는 말 그대로 숫자를 필터하는 거예요. 근데 숫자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말 성적표라는 제가 어떤 반의 성적표와 성적 평균을 예를 들었고요. 번호, 학급의 번호가 1번부터 쭉 내려가시면 45번까지 있습니다. 이러한 45번까지 있는 학생 중에 번호, 우리가 볼 때는 같은 숫자이지만 번호를 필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같은 숫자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국어, 영어, 수학, 평균과 같이 어떤 성적의 값을 말하는 숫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른쪽에 보시는 네 가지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이 네 가지 항목만 아시면 숫자 필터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네 가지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1번 항목을 먼저 알아볼게요. 번호가 20번에서 30번의 학생을 필터하겠다 라고 얘기를 들고, 필터의 방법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데이터 탭에 필터를 눌러서 이렇게 필터를 설정해도 되고요. 아까 홈 탭에 있는 정렬과 필터를 누르셔도 됩니다. 그 상태에서 번호가 20번, 학생의 번호가 20번에서 30번 해야 되니까 자, 내용을 한번 여기에 있는 요 네모칸 combo box drop-down 키를 눌러보시면 숫자 필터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물론 지금 1번 예제를 들기 때문에 20번, 30번을 하지만 여기에서 원하는 항목만 1번, 3번, 5번, 학급의 번호 학생 이름이 1, 3, 5번만 해도 이렇게 1번, 3번, 5번 이렇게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번에 보려고 하는 거는 오른쪽 1번 예제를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한번 다시 풀고요. 모두 선택을 클릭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원래대로 갔죠. 이 상태에서 번호를 클릭하고 왼쪽에 보이시는 숫자 필터를 보게 됩니다. 숫자 필터를 보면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같음, 같지 않음, 뭐뭐보다 큼, 뭐뭐보다 크거나 같음, 쭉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제가 이번에 할 거는 학생의 번호가 20번부터 30번이기 때문에 해당 범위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해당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에 대한 범위를 설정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자, 보시면 부등호 마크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보다 크다, 뭐뭐보다 작다, 이상이죠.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여기를 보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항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번에 1번, 20번에서 30번이기 때문에 부등호 마크를 이상 마크, 자, 20번이 포함된 20번보다 크거나, 자, 30번이 포함된 작거나 같은 항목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되면 1번 예제에 있는 번호가 20번에서 30번의 학생을 불러올 수 있겠죠. 자, 번호 항목을 선택했죠. 그 상태에서 부등호 항목을 선택했죠. 원하는 20에서 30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보시는 바와 같이 20에서 30번에 있는 학생에 대한 얘기가 자료가 쭉 필터돼서 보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숫자 필터의 첫 번째 기능입니다. 자, 두 번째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를 없애려면 이 액션을 취한 걸 컨트롤 Z로 해서 원래 필터를 모두 풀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데이터 탭에 지우기 항목을 눌러서 모두 원래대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예제 2번 국어 성적이 90점 이상인 학생들을 선택해서 필터해라.
자, 그러면 국어 성적 쪽으로 가야겠죠? 국어 성적에 가서 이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상태에서 90점 이상, 그럼 뭐뭐보다 크거나 같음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90점보다 크거나 같음, 이걸 선택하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90점 이렇게 90이라고 누르면 90점 이상인 학생이 쭉 출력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숫자 오름차순 정렬, 내림차순 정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내림차순 정렬을 하면 100점에서 90점까지 보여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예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예제는 하기 전에 이 상태를 풀어야 되니까 이번 항목에 이전 항목을 가려면 지우기 버튼을 눌러야 되고요. 저희 이번에는 컨트롤 Z를 눌러서 실행 취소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취소로 가서 원래대로 놔뒀고요. 자, 이 상태에서 평균 성적이 상위 5, 5명의 학생을 뽑아라. 이 기능은 상위 10, 상위 10명의 10의 기능을 가져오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숫자의 경우에는 숫자 필터를 가시면 상위 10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엑셀에서 자동적으로 상위 10번째 항목에 대한 퍼센트도 가능합니다. 항목에 대한 것을 자동적으로 가져오게 되고요. 10인 상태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 상위 10개에 대한 정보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상위 10이 아니고 상위 5명에 대해서 가져와야 되니까 이 항목을 좀 바꿔야겠죠? 다시 숫자 필터로 가서 상위 10을 클릭합니다. 이 상태에서 10을 5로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버튼을 클릭해서 움직여도 되고요. 바로 숫자 5를 입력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렇게 되면 위에서 다섯 번째, 즉 이 정렬을 한번 해볼까요? 평균 성적이 91.3부터 89점까지 상위 5명에 대한 성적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하위도 가능하겠죠? 하위를 눌러보면 상위 10을 누르면 항목 중에 하위가 있습니다. 하위 5로 바꾸면 바로 밑에서부터 제 성적이 낮은 5명의 성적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예제 3번 평균 성적이 상위 5명 학생을 선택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항목 일단 지우기를 누르고요. 평균 80점 초과 선택인 아이들을 구해보자.
이 기능은 평균 초과 기능, 오른쪽에 보시는 평균 초과 기능을 사용할 거고요. 일단 평균 80점 초과인 학생을 찾으려면 평균 항목으로 갑니다. 여기서 다시 숫자 필터에 가면 엑셀에서 평균 초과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본인이 우리가 보통 엑셀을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여기 오른쪽 밑에 평균 점수, 개수, 합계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계산이 되죠. 엑셀에서는 이 기능을 가지고 평균 숫자인 경우에 평균 초과인 기능을 만듭니다. 자기가 스스로 가지고 있는 전체 이 숫자에 대한 평균의 초과인 항목을 이렇게 집계를 하여 줍니다. 이게 바로 평균 초과 기능이고요. 이 평균 초과 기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평균 초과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평균 초과 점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예제를 4번 예제를 평균 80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다시 바꿔서 수학 평균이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 수학 평균이고요. 수학 평균, 요 학생 수학 점수를 보게 됩니다. 이 수학 점수에서 전체 점수 쭉 한번 볼까요? 80.61에 80.68이 나오죠. 이렇게 됐을 때 평균 초과 점수를 누르게 되면 자, 80.6 이상인 점수들만 나오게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내림차순 정리를 해보면 80.6 이상인 학생들의 점수만 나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평균 초과 기능을 이용해서 수학 점수에 대한 평균 초과 기능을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숫자 필터 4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떤 from to 범위를 나타내는 해당 범위, 뭐뭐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부등호 범위, 그리고 상위 top 10, 뭐 top 5 이런 그 상위 기능, 그리고 점수를 통한 몇 점 평균 이상인 학생들을 가져와라 라는 평균 초과 기능, 이렇게 간단하게 숫자 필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숫자 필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긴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필터 종류에 대해서 한번 또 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